골프 루머를 파헤치는 두 번째 시간, 이번에는 백스윙이 크면 당연히 많이 갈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백스윙 크게 해야 되고 꼬임이 커야 되고, 그래서 백스윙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빠르고 백스윙이 크면 좋죠. 사실은 꼬임이 많이 생기면. 백스윙이 크다라는 거는 그만큼 꼬임이 많다라는 의미고 회전이 많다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유연성과 근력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100%를 다 들어야 돼, 120%까지 가야 되는 해당되지가 않는 거예요. 백스윙을 크게 해야지 이제 몸이 많이 꼬이니까. 근데 팔이 얼만큼 넘어가는지 내가 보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몸을 계속 꼬다 보면 막 헤드가 요 눈으로 보이기도 하고, 아니면은 굉장히 많이 이동을 해서 아, 이건 내가 회전을 했구나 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거는 회전이 아니고 거의 휘둘림이라고 보셔도 되죠. 밸런스가 굉장히 안 좋죠. 보통 회전이라고 하는 거는 축을 중심으로 이렇게 움직임이 없이 제자리에서 돌아야 되는데, 많다 보면 오히려 꺾이기도 하고 더 가기도 해요. 그러면 백스윙이 커질수록 분명히 뭔가 확 갔다가 확 올 수 있는 힘은 있습니다. 확 갔다가 확 칠 수 있는 느낌은 있는데 엄청나게 밸런스가 깨져요. 정확도는 거의 버린다고 봐야 되고, 제가 자주 쓰는 도박성으로 스윙을 하게 됩니다. 일단 공에서 멀어지면 그만큼 다시 복귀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정확도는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몸을 그러면 또 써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질문을 하시잖아요. 백스윙은 뭐 많이 가면 좋죠. 꼬임이 많이 생기니까. 근데 백스윙의 크기, 내가 이걸 이만큼 들어서 하다 보면은 분명히 오히려 캐스팅도 되고 넘어갔던 힘을 막 끌고 와야 되기 때문에 너무 많은 당김이 생기죠. 그러다 보면 팔로우를 오히려 못 뻗어내죠. 이만큼 컸다가 오히려 팔로우는 좁아지는 현상을 많이 겪으실 거예요. 그러다 보면 아, 이게 오버스윙이 안 고쳐져요, 팔로우가 펴지지 않아요, 막 이런 고민들을 하시잖아요. 백스윙 크기는 물론 많을수록 좋아요. 많은데 어떤 게 많으면 좋냐면, 백스윙은 꼬임을 많이 느끼는 게 가장 좋습니다. 회전축과 밸런스를 유지한 상태에 꼬임만 얼마큼 느끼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만큼 돌아야지 꼬임이 느끼시겠지만, 또 어떤 분들은 요만큼만 들어도 꼬임을 느낄 수가 있어요. 스윙이 작아지는 선수들이 좀 생기죠, 요새. PGA 투어 선수들 보면 존 람이라든가 토니 피나우 이런 선수들은 백스윙이 정말 반밖에 안 가는데 어마어마한 장타합니다. 그게 왜 그렇게 되냐면, 이만큼 가면 더 잘 칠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 스윙이 커질수록 내 몸의 밸런스를 내기가 어려운 거야. 지키기가 어려운 거야. 그래서 나의 한계점을 스스로 결정하고 거기서 최대치의 꼬임을 만들어 놓고 치는 게 훨씬 정확하게 때리고 멀리 칠 수 있다라는 거죠. 회전 양보다는 코일과 내 몸의 텐션, 이런 긴장감을 많이 느꼈을 때 훨씬 많은 스피드가 나는 거죠.
이렇게 내가 회전축을 이용하고 꼬임을 이용하면 많이 갔다 와서 힘을 쓰는 게 아니고 작은 스윙으로도 내 몸의 꼬임, 코일링을 이용해서 마음껏 칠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단점은 사실 백스윙이 작아지면 좀 힘이 들어가기도 해요. 근데 무조건 작게가 아니라 적정선 안을 찾아야 되고 거기서 꼬임을 찾아내는 게 더 중요하다. 내가 몸이 계속 가서 꼬임이 나타날 때까지 뒤로 돌리고 팔을 높이는 게 아니라 천천히 움직여서 몸이 다 내 몸이 더 이상 안 돌아가는 이 시점, 이런 거를 찾아서 내 꼬임으로 만들어 내셔야 돼요. 예를 들면 백스윙을 작게 들고 골반을 조금 더 반대편으로 전환 동작을 해주면 서로 반대 방향이 탁 부딪히죠. 이렇게. 그러면 그 부분이 바로 내 축이 되고 코일링을 느끼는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백스윙이 여기든 여기든 이만큼이든 가서 이걸 얼만큼 만들어서 내가 압박을 만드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지, 그걸 느낄 때까지 가시면 그렇게 좋진 않다 이거죠. 주변에 백스윙 진짜 이만큼만 들어서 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런 분들은 거기서 내가 꼬임을 찾았기 때문에 거기서 치시는 거예요. 근데 오버스윙 하시는 분들이 더 많죠. 특히 여성분들은 몸이 유연하신 분들은 내가 그걸 잡질 못하고 휙휙 넘어가거든요. 그럼 그래야 사실은 타이밍이 맞기 때문에 하시는 거고, 그만큼 갔다 와야 내가 힘을 쓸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그 전에 힘쓰는 방법을 배우면 이만큼 가서 내 몸의 밸런스가 흐트러지는 그런 오류는 안 나오겠죠. 무조건 큰 건 아니다. 천천히 코킹하지 말고 천천히 들다 보면 하체를 좀 잡아놓고요. 그러면 상체가 돌면서 우와, 더 이상 안 가는 구간이 생깁니다. 팔이 저도 보통 다 이걸 해보면 오른쪽 어깨 라인까지밖에 못 가요. 천천히 슬로우로 가다 보면 발바닥을 딱 붙여놓고 하체 다 따라오면 안 되고요. 잡아놓고 오다 보면 저도 이게 한계예요. 그러면은 이만큼 돌았을 때 하체를 출발시키면 상하체가 살짝 비틀어지면서 거기서 코일링이 생겨요. 꾹 껴놓고 여기서 그러면 꼬였던 광배를 탁 풀어주는 느낌으로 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내가 이만큼 가나 이만큼 하나 이 힘은 비슷하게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백스윙은 크기보다 효율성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만큼 가서 여기 헤드가 딱 보였다면 벌써 되돌아오는 길이 멀죠. 정확도는 떨어진다고 보고요. 오히려 작게 가서 앞으로 빨리 휘두른다라는 느낌을 많이 가져서 그 짧은 순간의 꼬임으로 내 백스윙을 터득하는 게 훨씬 좋아요. 무조건 큰 거보다는 효율적으로 움직여서 코일링을 찾는 게 훨씬 낫다.